안녕하세요. 보구한의원 이정훈입니다. 이번 보구보감에서는 머리가 무겁고 맑지 못한 두통인 브레인포그에 좋은 약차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의원에 집중도 잘 안되고 기억력 감퇴 및 머리가 멍해져서 고민이라는 분들이 자주 찾아오시는데요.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력 저하 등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 증상을 치료하기 위해서 타이레놀과 같은 두통약과 정신과 약물을 복용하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brain fog라고 하는데요. 안개가 낀 뇌라는 뜻으로 머리에 희뿌옇게 안개가 낀 것처럼 멍한 느낌이 지속되고 생각과 표현을 분명하게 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Brain fog는 스트레스와 수면의 질 저하, 음식 알레르기, 소장 내 세균의 과잉 증식, 호르몬 변화 등에 의한 뇌신경의 미세한 염증으로 인해 발생하며 집중력 감소와 기억력 저하, 피로감, 우울, 식욕 저하 등의 증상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또한 빈혈이나 갑상선 기능 저하증 등의 질병이 앓고 있는 경우와 뇌혈류 장애의 발생으로 brain fog 증후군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고, 여기에 항우울제, 항히스타민제 등의 일부 약물을 복용하고 있을 때도 관련 증세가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Brain fog에 고통받는 환자분들은 휴식을 취하면 회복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지만 실제로는 회복이 되지 않고 점차 악화되어서 일상생활에서 자신감을 잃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우울증 및 경도인지장애, 기억력 감퇴 등 인지기능에 문제가 있는 분들에게서 brain fog는 자주 나타나게 됩니다. 특히 머리에 안개가 낀 듯 맑지 않고 멍한 느낌이 지속되면서 집중력 부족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깨어있지만 깨어있지 않은 상태로 인지기능이 떨어져서 일상생활에 부진하고 간단한 일임에도 실수하고 자신에게 짜증이 나서 화를 내게 됩니다. 머리가 무겁고 멍한 brain fog 증상의 경우 첫 번째로 머리가 맑지 않고 멍하고, 두 번째로 집중력 저하가 심해지고, 세 번째로 기억력 감퇴, 그리고 말투가 어눌해지고, 네 번째로 업무 능률 저하가 심해지고, 다섯 번째 자신감 저하 및 우울 증상이 악화되었다면 이 다섯 가지 중에 최소 두 가지 이상일 경우에는 한의원의 자율신경검사와 염증검사를 통해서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조기에 개선을 해야 합니다. 특히 육십오 세 미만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사이에 brain fog 증상이 나타나신 분들 중에는 체중이 조금씩 늘어나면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비만세포가 늘어나면서 염증이 발생하고 장내의 세균총이 유익균보다는 유해균의 비율이 높아져서 장내 세균총이 뇌에 영향을 주는 장내축의 이상으로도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꼭 장관 내의 문제를 해결하고 동시에 체중 감량을 해야 brain fog 증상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저녁을 적게 드시거나 금식을 한 후에 공복 기간을 길게 가져가는 습관을 들인다면 장내 세균총의 변화로 브레인 포그 증상이 줄어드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브레인 포그 증상에 도움이 되는 약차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첫 번째 소개해 드릴 약차는 산국차입니다. 산국은 머리가 아프거나 어지러울 때 뇌 혈관에 산소와 혈류량을 많이 공급하는데요. 머리에 혈류량이 증가해서 두중감, 편두통, 브레인 포그 등 두통 질환에 매우 좋은 차입니다. 단, 산국차를 드실 때는 산국의 성질이 차갑고 맛은 매우 쓰고 약간의 독성이 있기 때문에 산국차를 드시기 전에 산국을 소금과 식초를 넣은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 산국의 독성을 제거해야 합니다. 산국의 주요 성분으로는 사포닌과 플라보노이드, 안토시아닌, 비타민 에이, 미네랄 등의 인체에 중요한 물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산국의 브레인 포그 효과를 보는 체질은 살이 잘 찌는 태음인입니다. 태음인의 경우 지방대사에 문제가 있어서 살이 잘 찌는데요. 지방대사와 장내 세균총의 문제로 머리가 멍한 브레인 포그 증상이 나타날 때 체중 감량과 함께 산국차를 복용하면 증상이 호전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두 번째, 머리가 무겁고 맑지 못한 두통에 도움이 되는 약차는 황기차입니다. 황기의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달고 독은 없는데요. 그리고 황기의 주요 성분으로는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아미노산, 단백질, 다당류 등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천연 면역력 증강제인 약재입니다. 황기는 특히 무기력하고 수시로 졸리고 머리가 늘 무거운 사람이 복용하면 좋은 효능을 보이는 약재인데요. 특별한 독성은 없으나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이 과다 복용 시에는 복통과 설사 그리고 가슴 답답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살이 안 찌고 날씬한 소음인에게 좋은 약초이고, 그리고 살이 잘 찌는 태음인이 드신다면 살이 찌거나 가슴이 답답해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이상 머리가 무겁고 맑지 못한 두통, 브레인 포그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쉬어도 피곤하고 머리가 늘 멍해 집중이 잘 안된다면 꼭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검사와 치료를 받아보셨으면 합니다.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이상 보구보감이었습니다.